사단법인 위드햅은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 전환 교육을 통해 전문 인력 양성, 봉사활동, 캠패인 등을 하며 사람과 동물이 동행할 수 있는 세상, 생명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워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동물매개 활동은 사람과 동물과의 상호작용을 통하여 사람들의 정서적인 안정과 심리적인 안정, 신체적인 발달을 촉진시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활동으로 전문적인 치료보다는 반려동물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주로 보육원, 지역아동센터, 장애인센터 등 취약계층 위주로 동물매개활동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치료들이나 다른 접근들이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었는데요. 이런 동물 매개 활동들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아주 기쁘게 이 활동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한 시간 전에 나와서 강아지 친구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어, 그런 아주 효과적인 활동인 걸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잘 훈련된 강아지들이 와서 또 동물 매개 활동가들께서 저희 장애인 친구들과 강아지들이 아주 잘 교감하고 즐겁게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활동해 주셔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반려견들한테 직업을 주자는 거예요. 의미 없는 간식을 먹는 게 아니라 무슨 일을 하고 그 일에 대한 칭찬을 받고 그리고 보상을 얻고 그러면 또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직업의식을 갖게 하여서 음, 올바른 반려견 문화를 만들려는 거죠.
그 자기 감정 조절이 잘 안 되거나 분노 조절이 잘 안 되는 친구들에게 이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다른 타인을 만나는 과정 안에서 자기가 어떻게 대해야 되고 또 감정 표출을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잘 훈련되어 준 것 같습니다. 생활 공간 안에서도 다른 친구들과 즐겁고 재미있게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대 효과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또 개들도 칭찬받는 거 알아요. 근데 그게 자기가 뭔가를 했을 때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아무 의미 없이 간식을 먹는 건 그 차원이 틀리거든요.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일을 함으로써. 직업이 생기니까요. 그 아이들도 이전에는 뭔가 특정 문제 행동이 있어서 유기가 됐을 수는 있지만 이제는 자기가 잘하고 칭찬받는 그 보람을 알기 때문에 훨씬 더 성격도 좋아지고 활발해지는 거죠.
기회가 훨씬 더 더 많이 제공된다면 이 동물 매개 활동들을 계속할 생각들이 있고요. 저희 장애인 친구들이 아주 즐겁고 재밌고 또 강아지들과 교감하면서 또 자기 심리 정서적인 안정화를 가질 수 있는 좋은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서 계속 이 활동들이 진행되기를 희망합니다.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강아지도 즐겨야 돼요. 강아지도 즐겨야 되고, 저는 말 그대로 그 중간에서 매개 역할만 하는 거지 이 둘이 정말 최대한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위드햅은 동행입니다.
위드햅은 더불어 삶입니다.
위드햅은 사랑입니다.
위드햅은 사랑입니다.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회, 사람과 동물의 아름다운 동행, 동물 매개 활동은 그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